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여기 장원 가구기에서 지금 이벤트에 들어왔는데 이게 뭐지? 그럼 이거 들고 와, 나, 왕, 와, 타코, 음, 타코. 어, 이거 이빨 까야겠다. 나 이거 심어야지. 아니 이거 뭔데? 아, 쓰레기. 어째 이거 안 좋은 거 뜨는데. 토끼 들고 장난치기. 어. 어, 어, 제가 아까 제작, 제가 이거 영상 찍기 전에 저쪽에서, 오! 어. 이거 설치해볼까? 이건가? 아닌데? 어, 이거다. 내가 파랑 달걀 샀는데. 어, 그래, 이거. 뭐야, 돈돈돈? 오! 와, 씨, 겁나 많이 맞았네. 번개, 와, 번개랑. 와, 겁나 많이 맞았어. 와. 와, 난 너무, 아, 기분 좋다. 아, 기분 너무 좋아. 야, 바나나에다가도. 떴어? 응. 계속 있으면은 이거 <clears throat> 되겠다. 그럼 이벤트 계속 열리냐? 대나무에는 뭐가 많이 달려있어. 뭐 번개나 뭐 블러 뭐 그런 거 있으면 뭐 뭐 뭐 한 시간 동안 있어요. 와, 음. 다시 타고 그치. 파나? 응, 안 팔아. 이거는 이거는 사지 말자. 여기잖아. 근데 나 지금 돈이 지금. 근데 지금 그럼 일억에서 지금 일억이 안 되는데? 야, 그러면 내가 살 수는 없고.
아, 나 이거 사고 싶은데 이거 있으면 무조건 살 건데. 어, 다음 거 뭐야? 귀엽지. 아, 쉽지. 뭐 어디 있어? 고추 중에서 여기 있다. 아, 뭐 이거 하나만 하면 뭐 되겠지? 어, 겁나 맵겠다. 어, 벌써부터 냄새가. 아, 아, 잘못했다, 잘못했다, 잘못했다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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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이렇게 새빨가. 아! 와, 와, 진짜 답답하네. 아, 아니, 맵다. 아, 맞아. 아까 그거, 그거 하자. 음, 번개는 전시해놔야. 아이씨, 못 보겠다. 안 보여. 응? 이게 뭐, 뭐였지? 어? 뭐? 어, 똥 쌌구나, 우리 오링. 이, 이거 뭐였지? 일단 팔 수는 있는데. 야, 이거 팔갱. 빡빡강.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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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 아싸, 기모찌? 아싸, 기모찌? 안 기모찌? 자, 자. 빙짝반짝하죠? 제가 저 안 볼게요. 잠깐만. 씨. 와, 쓰레기 뜨자마자 바로 아침 되네. 아니, 뭐, 망고. 아니, 진짜, 왜 구데기가 또. <laughs> 뭐 살 수 있는 거 있나? 쓰레기, 쓰레기, 쓰레기. 아, 좀 좋은 것 좀 팔아. 아, 이거 팔았으면 좋겠다. 아, 이건. 아, 나 솔직히 고추보다 이, 이게 더, 이거 포도 아니면 요거. 아. 나 처음에 이 망고 이걸 안 샀는데 지금 무슨 열매인지도 모르고 그냥 심었는데 장난으로. 근데 망고였어, 망고 씨앗. 난 또 당근 씨앗인 줄 알았네. 아, 이, 이것도 번개 맞은 거구나. 아, 이거 번개 맞은 거였어? 음. 음, 색깔 너무 빈짝반짝하지 않더라, 너무. 이, 이, 이거 겁나 빈짝반짝거리잖아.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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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어? 이 겁나 빈짝반짝거리잖아. 어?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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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봐봐, 봐봐, 봐봐. 겁나 빈짝반짝거리지. 근데 <clears throat> 저 봐봐. 이것도 번개 맞은 거거든, 코코넛? 근데 빈짝반짝하지가 않아. 우와. 우와. 뭐, 아, 하나, 차, 하, 하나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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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<clears throat> 잠깐만. 아, 그냥 이거 팔아야겠다. 이거 팔게요, 당. 네. 음, 돈 겁나 적게, 적게 주네. 음, 그래도 조금 짭짤하네. 조금 짭짤했으면 좋아. 아, 잘못 말했다. 아, 알아서 잔소리야. 아, 또 이 에그를 얻을 수 있잖아. 삼백, 잠깐만. 삼백사, 이백사십. 요거. 아, 이 두 개나 줘?
어차피 이거 하려면 에그 하나 세 개밖에 못 심는데. 아이씨, 제발 좋은 거 떴으면 좋겠다, 그때는. 오이, 아, 또. 어, 좋은 거 파니? 아, 안 판다, 안 판다. 좋은 거 안 판다. 뭐, 이 자랑행? 쓰레기네. 음, 빨간 거, 새빨간 거. 어? 어? 잠깐만. 어? 얘 번개 맞았는데, 그, <gasps> 빨간 색깔 그거까지 묻힌 거. <gasps> 와, 야. 야, 이거는. 아싸, 개꿀띵. 아싸? 아싸? 야, 걔 다 번개 맞은 건데, 이거? 야, 나 에그 내놔. 에그 내놔. 에그 내놔. 고작 팔밖에 안 돼. 거의 팔밖에 안 돼? 잠깐만, 내 것 좀 볼게. 참. 잠깐. 근데 번개를 찾는 게 아니라, 뭐, 우리 여기, 요, 여기 있었는데? 와, 겁나 빠르네, 생. 나 지금 새빨간 걸 찾으러 다녀요. 이딴 거 말고요. 따, 따. 아니, 새빨간 거 왜 없어? 시빨간 거 없나? 시빨간 거.
아. 제가 그래서 이거 에그 이거 두 개 얻는 거 하고 음, 영상 중단하자 제발 얘들아. 나 지금 십이 분 동안 지금 찍었어 지금 이거. 응? 자라나고 있는 거야 이거? 응, 자라나고 있구나. 아, 그때 심었구나. 어제 심었나? 이 게임 겁나 재밌는데. 저 여기서 시뻘건 게 없어요. 이런 거 말고 이건 번개 맞은 거고. 음. 뭐, 뭐, 뭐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만나요. 전 뽀삐랑 같이 여행을 떠나러 갈게요. 아씨, 빨간 거 왜 없는 거야? 죽이러 가야겠다. 야, 너 죽었어.